여러분 소리 질러 주시기 바랍니다. 소리 질러!
어? 아니, 그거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. 아니라니까요.
가녀린 그 손목
한 손에는 그 아이의 앨범을 들고 매일 서성였지. 날 봤어 포근해 보이는 따뜻한 그 눈빛 모든 걸 이해해 줄 것만 같아.
매일 난 기다려 내게로 오는 날 내 모든 걸 다 주고 싶어. 가진 것 없어도 너를 위해 매일 난
기다려 내게로 오는 날 내 무엇도 두렵지 않아.
우리 같이 함께할 날
난 기다려.
형, 나 쪽지 줬었다?
그치?
안녕하세요. 날씨가 진짜 참 좋죠.
이다!
혹시 오늘 밤에, 아니 새벽 4시에 시간 어떠세요?
할 말이 있어요. 오늘 밤 이곳에서 우리 다 같이 함께해요. 오늘 밤 만나요. 다 같이 만나요.
그래서 만났어? 아, 만나냐고!
새벽 1시 모두 잊혀가는 시간. 새벽 2시 하나둘씩 취해가고 새벽 3시 시간이 안 가네. 새벽 3시
또 안 가네.
새벽 4시 드디어 새벽 4시 새벽 4시 또 또 또 새벽 4시. 시계가 고장난 게 아닐까? 세상의 시간이 멈춘 걸까? 내 맘이 고장나버린 걸까? 몰라.
매일 난 기다려 함께할 너와 나 그 무엇을 너에게 주고 싶어 난 너를 위해.
매일 난 기다려 함께할 너와 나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. 매일 난 기다려.
감사합니다.